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 어디 가요 이제?
오늘 백순대 먹으러 가신다면서요?
아. 짜잔, 여기가 저희 단골집인 신림에 있는 순대타운이에요. 엘리베이터도 후자야?
그러게요. 여기 있는 몇 년째 엘리베이터를.
아니 그래도 이거 엘리베이터 좀 바뀐 것 같아, 예전에 비해서.
그러니까.
청소 좀 하지 근데.
<laughs> 엘리베이터까지.
청소 존나 하네요. 18,000원. 2인분에 18,000원. 가격도 저렴해. 약간 곱창, 순대, 떡, 깻잎, 야채, 쫄면. 사람 개 많다. 중학교 때부터 단골인 우리 이모.
막걸리 하나 더 주세요.
이모 막걸리 서울이야? 어. 배고파, 배고파.
얼른 얼른 바꿔줄게.
아. 뭐 살찌긴 뭐가 살짝 그대로구만, 옛날이랑. 똑같구만. 이모 콜라밖에 없어?
콜라 사이다 오렌지.
이모 우리 빼?
야채 많이.
야채 많이. 좀 더워. 목소리 나오게. 목소리라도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얼굴 모자이크하고. 나는 목소리가 존나 커가지고. 짠. 아. 너무 오랜만이지?
그러니까 이 친구는 그래도 몇 번 왔었어, 그지?
어? 뭐 왔어, 이모.
내가 왜 너 안 오냐고. 어제 바빠요, 바빠요, 아주 바빠요.
바빠요. 맨날 바빠요. 기본찬으로 간도 주고.
어.
맛이나. 아, 배고파. 아, 뭐야. 나 오늘 첫 끼야, 첫 끼. 나 오늘 잠만 잤어, 계속. 진짜 9시에 일어나서 깼다 또 자고, 11시에 일어나서 또 자고. 이거 뒤집어져. <laughs> 아, 개웃겨.
쟁반으로 하는 거. 쟁반으로 하는 거. 어, 예, 오, 예.
맛이나.
어. 반갑네. 진짜 얼마만이야.
어.
코로나 이거 코로나 안 걸렸어?
그러니까. 나? 난 작년에 걸렸지.
중학교 때는 여기서 고시원에 살았었는데.
그러니까 나도 여기서 시작했는데.
고시원에 좀 돈 벌었다가 내려가지고.
그래, 이모 처음 봤을 때는 나 고시원에 살았지.
그때는 돈이 없었으니까.
그치, 학생인데.
학생인데 돈이 어딨어.
맞아.
저도 만나게 드세요.
오, 맛이 난다. 오, 맛이 난다.
겁나게 드시네. 잘 맛있게 먹었어요.
이게 2인분이야.
다 했습니다.
맛있겠다, 이모. 여기는 들깨가루가 핵심이야, 그치? 들깨가루에 쫄면이랑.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. 이거 먹을까? 임신까지 좋아.
아, <laughs>
얘나 지금이랑 똑같아. 나랑 똑같지, 이모.
우리 인연, 그럼 똑같아. 인연이면 보통 인연이니? 어? 학교 때부터 갖고 몇 년이야, 몇 년.
그러니까.
20년, 30년 다 돼가지고. 20년이 넘어.
중3 때 2인분에 12,000원이었어. 근데 지금 벌써 16년이 흘렀는데도 2,000원밖에 안 오른 거면 별로 안 오른 거야. 오른 게 아니지, 이거는 진짜. 그래서 어렸을 때는 어리니까 이모들이 와서 먹어도 그냥 가라고 했는데. 우리가 학생인 거 알았어? 아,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? 더 맛있는 것 같은데? 이모, 우리 볶음밥 2개 줘. 안 뜨거워?
어? 위에 만지면 괜찮아. 볶음밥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.
네. 노란 밥은 강황이에요.
잘 나온다. 강황이야?
강황밥이에요.
어.
카레. 카레 몸에 좋은 염증, 생기면 바로 치료되는 거.
잘 모르지?
몰라.
<laughs> 그냥 몸에 좋으니까 해준 거지?
이 강황이, 아니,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생긴 노래니까 맛있게 나오지.
응. 응.
노래니까 살살살살. 몸에 좋은 거 이모도 먹으면서 같이 먹게.
그러니까.
어.
이모는 몇 시까지 해?
11시까지 와야 돼. 그리고 12시에 막아. 많이 데리고 오면 예약하면 내가 조금 기다릴 수 있어.
아, 맞아? 알았어.
<laughs> 그러니까 11시까지는 와야지 먹어야지.
그러면 그치.
어.
까트리 26,000원?
아.
정을 봐서 오늘은 5만원 줄게. 안 거실러줘도 돼.
왜?
됐어, 다음에 또 올게.
왜 그래, 얘? 오늘 왜 그래?
어?
주는 거야, 진짜.
어.
<laughs>
거실로 가.
아니야, 오늘 서비스에 어릴 때부터 많이 챙겨줬으니까.
왜? 고마워.
간다.
<laughs> 맛있는 거 또 줄게.
돈 대박 나세요.
다음에는 공짜 먹어, 근데.
아, 됐어.
알았어. <laughs>
간다.
잘 먹었어요.
에,
네.
연락할게.
고마워요. 안녕. 고마워. 다음에 공짜.
됐어. 여기가 도림천이래요. 신림의 명소. 게이들이 그렇게 여기 게이들이 그렇게 산책 많이 다니는 건 아니야? 우리도 산책하러 가봅시다. <laughs> 이쁘다 여기는.
저기 이런 거 깔아놨네. 한강 따라한다고.
어머 어머 어머. 근데 정말 스몰 사이즈네요.
강아지 봐. 아줌마들 특. 산책 이렇게 함. 아저씨들 특. 산책 이렇게 함.
맞아.
알지?
맞아 맞아. 끼시 세트.
그냥 거기 발 꽂고
발 어떻게 꽂아? 발이 안 들어가는데.
그러고 뒤집어지면 됨.
어머 어머.
<laughs>
다 토할 것 같아. 아, 다 토할 것 같아. 아! 뒤집어져. 야, 너도 운동 체질은 아닌가 보다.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? 도림천과 함께 하세요. 우리의 산책은 10분이 끝인 걸로. <laughs> 나이 드니까 힘드니 오늘 백순대는 여기까지, <laughs> 도림천도 여기까지. <laughs> 도림천 10분 있었네요.
오래 있었어.
오래 있었네. 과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요. 안녕.